훈련을 받고 있는 그룹 방탄소년단 BTS 제이홉 정호석의 근황이 포착돼 이목이 쏠렸다. 지난 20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군 복무 중인 제이홉의 근황 사진이 올라왔다. 해당 사진에는 화생방 훈련을 소화한 제이홉이 담겨 눈길을 붙잡았다. 그는 얼굴이 따가운 듯 괴로운 표정으로 눈을 질끈 감고 있다. 이어 빨개진 얼굴에 물을 붓는 장면이 공개돼 안쓰러움을 자아냈다. 또 제이홉은 신병교육대 훈련 중 가장 고되다고 유명한 20km 야간 행군을 무사히 끝냈다. 그는 전투모에 소총 20kg의 군장을 짊어진 채로 특유의 환한 미소를 보여 시선을 사로잡았다. 제이홉은 동기들 사이에서 밝은 에너지를 발산하며 힘을 북돋아주고 있다. 행군 훈련 중 휴식을 취한 제이홉은 카메라를 바라보며 VB 포즈를 취했다. 그는 늠름하면서 여유로운 표정으로 건강하게 군 생활을 이어가고 있음을 알려 팬들을 안심시켰다. 해당 사진을 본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 덕후에 고생했다. 잘생겼네, 웃는 거 보니까 마음이 좋다, 고생하네. 국군 장병들 화이팅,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 다행이다. 야간 행군 후인데도 비주얼 미쳤다. 밝고 건강해 보여서 좋다 등 댓글을 남겼다. 제이홉은 지난달 BTS 맏형인 진 김석진에 이어 팀 내 두 번째로 입대했다. 그는 강원도 원주의 제36보 병사단 백호신병 교육대를 통해 입소했으며 기초 군사훈련을 마치고 오는 24일 자대 배치를 받은 후 현역으로 복무할 예정이다. 제이홉의 전역 예정일은 내년 10월 17일이다.
저희 이슈닷컴에서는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팩트로만 전달하는 이슈닷컴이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행복은 이슈닷컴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저희 이슈닷컴에서는